지금 바나나가 다 익었어요.
여기, 여기.
그러면 잘라야 돼.
오빠, 노야 바나나를 따라야 돼.
왜?
코코코코, 깨끄니까.
우리 바나나를 써주고 한번 따볼까? 와, 바나나가 다 익었어요. 써주가 바나나 한번 따보세요. 바로 돼요. 나무에서 노랗게 익은 바나나를 따고 있어요. 와, 바나나 땄다.
Oh no!
근데 어떻게 됐어, 바나나가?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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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내려주세요. 써주 내려주세요. 써주야, 그거 바나나 우리 따서 먹어볼까요?
잠깐, 따뜻하야 보게.
새가, 새가 다 먹어버렸어, 써주야.
우와! 뭐지, 세상?
아유, 새, 새가 다 먹었네, 이거. 이 바나나 두 개를 이렇게 다 따버리면 어떡해, 아빠, 근데? 안 변했어요.
여기 밑에 거 노란색으로 변했잖아.
여기도 하고 넣어요, 아빠. 이건 뭐지? 여기는 바나나!
맞아요. 소준이 근데 나무에서 바로 바나나 따서 먹으니까 어때요? 마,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이 있어요?
바나나 이기고, 어떻게 이기고, 먹고 싶다 해줘. 왜? 먹고 싶다 해줘. 그냥 먹어요.
<laughs> 뭔 소리야. 새가 어떻게 먹었어요, 우리 거를? 그렇게 먹었어요? 소주 바나나 훔쳐먹은 새 잡으러 갈까요?
바나나 나무야, 고마워. 맛있게 먹으자. 맛있다.
<laughs> 바나나가 이 지경이 됐어요. 새가 다 먹어버렸어. 이거 봐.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너희들 어디서 소리나? 어딨어? 너도 바나나 먹는 놈을 목격했다. 너가 우리 바나나 훔쳐먹는 애였구나. 네 이놈! 네 이놈! 너 바나나를 저렇게 만들어놨어, 네가?
도망쳐!
너, 너 이놈, 너, 너 이리 와.